안녕하세요, 다이닝입니다. 오늘은 이 스마트폰 금속 탐지기입니다. 스마트폰의 나침반 기능을 사용할 때 활용하는 마그네틱 센서를 이용해 금속 탐지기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흔히 금속 탐지기라고 할 때 뭐야? 그럼 철봉 밑에 가면 동전 줍기 개꿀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10원짜리부터 500원짜리까지. 자, 과연 금속 탐지기가 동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보려고 하나도 반응 안 했어요. 뭐야? 고장인가? 이번엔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했을 때 잘 반응하는 걸로 보면 고장은 아닌 것 같아요. 또한 이케아 철제 서랍장에 가져다 댔을 때는 또 반응했습니다. 금속 탐지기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코일에서 생성된 자기장이 금속을 만나면 금속에서 맴돌이 전류가 발생하고 이 전류로 인한 자기장의 변화로 금속을 탐지하는 것입니다. 단위는 테슬라로 단위 면적당 자기장의 밀도로 계산합니다. 더 자세한 건 패스. 휴대폰에서 사용한 금속 탐지기는 나침반용으로 만든 마그네틱 센서를 이용했기 때문에 원래 금속 탐지기 자체의 성능을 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반응한 이유는 전원이 공급되고 있는 전자기기에 무선 충전을 위한 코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기장이 방출되고 있었고 마그네틱 센서가 그것을 감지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동전에 반응하지 않고 철에만 반응한 이유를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스마트폰 금속 탐지기는 완벽하게 사용할 수는 없지만 자기장 감지만 본다면 어느 정도 참고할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또 다른 실험건이나 문의사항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